이래 이래 해서.
안녕하십니까, Mr 배입니다.
위에 좀 뿌리고 그 위에다 얹어야 돼.
지금 어,
처음에 이걸 뿌리고 그 다음에 파
아, 잠, 잠,
아니, 아니,
얹고.
아니야, 아니야.
파는 먼저 얹고 이렇게 하는
파를
지금,
거야.
먼저 얹어야 되는 거야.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파전 달인께서 지금 파전 좀 해서 요리를 하고 계신데요.
응. 응. 근데, 어, 어.
주변에 지금 산으로 올라가겠어요.
뭐야, 유튜브 하는 거야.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그 파전 달인 하시는 분,
응.
지금 오늘 파전의 달인께서 시식해 드린다고 그래서 한번 재료 준비하고 지금 찍고 있어요.
불, 기름이 약, 불이
지금
불이 약해.
약한가 뭐. 응.
불이.
불이, 불이 약해요?
응. 불이 약해.
가스가 없어?
응.
와, 이거 반죽이
이,
지금 조건이 악조건일 수 있는데, 뭐
지금 악조건이야.
악조건이라도 이렇게 나, 잘 나와야 원래 달인 그런 모든 환경을 이겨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저 안에서 고칠까?
그러니까 너무
뭐, 아, 추워서 뭐 이러, 이런다고?
아니, 바람 때문에 그래.
바람 때문에 그렇다고요?
어, 날이 추우니까 열이 뺏기잖아.
응.
그 불이 약해, 지금.
근데 밀가루가 너무 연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안 돼.
밀가루는 괜찮아요?
아니야, 그건 괜찮아.
그냥 토리야. <laughs> 저
여기 근데 이쪽에 불이 없어 지금.
불이 없어요?
어, 이쪽에
응, 불이 엄청,
가스가 지금 새 건데, 가스는?
새 건데
응. 응.
불이 왜 우리 일반적으로 오는 그 걔보다 약하네, 화력이.
응, 응.
화력이 몇 도나 필요한데요?
삼백육십 도.
이 집, 이 집에 있는 가스면은 되는데.
이 집의 가스요? 이건 부탄가스라 그런가? 이게 더 좋아요, 안에. 어. 지금 둘러봐요, 가스, 가스. 가스 화력 좋은데 왜?
그래서 기다렸어. 이렇게 여기
응. 화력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이게 익지가 않잖아.
예.
계란 자체도 안 익는데, 지금.
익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 약해서.
아니, 여기는 지금 육지도 아니고 제주도인데, 제주도 온도가 지금 영상인데, <laughs> 아니, 영상에서 계란이 안 익는다고 이러면은,
아, 시끄러워. 그러니까 여기에 열이 없잖아 지금.
왜, 왜 열이요?
그러니까 안 익잖아. 이쪽으로 열이 안 오잖아.
어, 열이 아예 없어.
응, 응.
열이 아예 없어.
그럼 요 판은 부침에 적, 적합하지 않은 판이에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안에서 해야 된다고.
안에.
이렇게 어, 안 움직여.
<laughs> 지금,
이거, 이거 뒤집기 더 힘들어, 이제.
지금, 이런 악조건도 극복하고 맛있게 나와야 형수님이, 어? 앞으로, 어? 나아갈 방향을 잡지.
실제 할 때는 이렇게 반죽을 안 하고 이렇게 안 해.
여기도 익혀야 돼, 그지? 불어서.
어.
손님들이 지금 줄 서고 있어요. 지금 빨리 내쳐야 되는, 내쳐야 되는데.
뭘 줄 서. 어디서 줄을 서.
지금 이거 한 판도 못 내치면 어떡해. 오, 어, 대사지긴 대사졌다.
됐어, 이제.
아직, 아, 첫째, 이게 불이 아니야, 이거는.
아니, 근데 다른 파전들은 요게 밀가루가 밑에 막,
네, 그렇게 원래 그거는
아이,
그건,
장사하는 사람이고 집에서 먹을 때는 밀가루를 많이 안 한다고.
어.
얘만 익으면 돼, 계란이.
응,
밀가루 계란 안 풀고 그냥 위에서 푸는 거예요?
위에 뿌리는 거, 뿌리는 거야.
어, 위에 뿌리는 거야.
야, 이거 내용 자체가 한 시간 분량 나오겠다. 이거 한 일 분이면 되는 분량인데. 지금.
자기가 소리도 나.
몰라.
아니, 왜요? <laughs> 소리 왜 집중이 안 돼요, 저게?
아니, 내가 소리를 만질 수 없잖아.
아, 예.
이제 뒤집어봐.
아니, 너무 흐느졌어. 이게 왜 이렇게 흐느적거리냐, 여기? 이쪽엔?
응.
와, 진짜.
응.
이건 그냥 먹어, 이렇게.
응.
날씨가 차갑고 오니까 전부 이게 서, 저 전분이 bleeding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라고.
저 물, 물을 더 적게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뭐를 막
응?
아니죠.
열심히 안녕하세요.
왜 부침개야 갑자기?
네.
아니,
아, 몰라.
자, 자, 이제 줘, 줘, 줘.
지금, 지금 이거, 이거 완성된 거예요, 이거 하나?
이것도 줘.
몰라. 이 호태기 때 덕분에 이렇게 됐어, 우리가.
음.
공을 안 치고 지금 화장실 있네.
안에 해물 들어갔어?
해물 엄청 넣었어.
엄청 들어가.
됐어.
얘, 얘가 여덟 살? 아홉 살이었나?
이거를 잘 붙여보자.
어.
아홉 살.
크지 않게, 조그맣게.
응.
지금
자.
들어가 먹어.
아니야.
어, 밀가루가 되게 아까
일요일 날?
아니야.
좀 약해 보이는데 이거 감자처럼 밀가루가 만들어서 나온, 나왔네요. 아니, 맛있다. 와. 음. 훨씬 모든 게 다 맞으면 정말 맛있겠어요. 아우, 인정, 인정. 어.